아! <laughs> 아! 내가 헤드샷으로 죽었어. 처음으로 배그를 하는 날이에요. 배린이의 첫 정. 아, 할 수 있으려나? 빠바밤. 애기 첫 심부름 보낸 느낌이에요. <laughs> 심부름 잘해볼게, 떼찌담. 나만 믿으라고. 아, 떨린다. 해냄의 첫 실력을 보여줄 때가 됐어. 간다. 어, 맵 봐야 돼. 어, 우리 어디로 갈까? 학교, 학교 어디야? 스쿨 여기? 좋아, 학교. 어, 언제 내려야 되지? 내려! 빨리 내렸나? 뭔지 모르지만 내렸어. 스쿨이다. 여기 있다. 좋아, 좋아. 사람 있나? 봐야 돼. 아! 있잖아! 사람 있어! 바로 많이 있어! <laughs> 여기 올라가. 못 올라가! <laughs> 나 못 올라가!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살려주세요. 문제 모르지만 먹어. 성. 에이스다. 어, 장전. 삼 배율이다. 가방이다. 어, 프라이팬이다. 어, 약간 쇼핑 중인데, 해냄 쇼핑 중. 게임 소리 잘 안 들려요? 왜지? 아, 여기 꺼서 그런가? 이제 들리려나? 아! 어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른쪽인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혼자 공개 맞네. 됐어, 근데다. 지금 이 건물 안에 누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인가? 그치? 이 건물 안에 누가 있어 지금. 아, 큰일 났다. 아, 총이라도 써보고 죽기를. 아니, 대기 타고 있어. 내려오지 않을까? 안 내려오려나? 섣불리 움직였다 큰일 난다. 이 근처에 사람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내가 헤드샷으로 죽었어! <laughs> 아, 헤드샷 한 번이면 죽는구나. <laughs> 아, 헤드샷 어떻게 쏴? 아이고, 이거 맞아? <laughs> 자기장이 안 좋은 게 어디야. <laughs> 많이 안 바래. 일 킬만 하자. 스쿨 한번 가볼까? 한 번 더. 일단 내려. 스코블 아파트 단지? 여기요? 아, 다들 많이 가네. 일단 여기로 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여기다. 왜 안 내려가? 빨리 내릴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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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가? 나 이거 안 움직여. 내 멋대로 안 움직여. 얘 어디가? 어디가 너? <laughs> 차 있다. 차 타. 어, 사람 있다. 어.
<laughs> 엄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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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경작을 왜 올려? 왜 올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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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가는 거야. 옳지. 잘했어. <laughs> 진짜 잘했어. 아! <laughs> 아파라. <laughs> 이거 맞겠지? 자, 됐어, 됐어. 어떻게 목적지에 도착했다. 아, 있다. 근처에 있다. 지금 내 발소리가 아닌 발소리가 있다는 거잖아. 아, 저기 가야 되네. 큰일 났네. 여기 근처에 있는데. 아, 나 너무 깜짝 놀랐어. <laughs> 어, 뭐야. 언제 들어왔대? 나 여기 공포게임이야. 나 너무 무서워. 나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무서워. 아, 나 진짜 왜 아무도, 아무도 죽이지 못하지? 어, 이거 봐야지. 어, 여기? 몰라. 다 내려. 근데 사람 많이 내렸는데 이거 맞아? 근데 나 어디로 가? 왜 이상한 데로 내리고 있지? 이상한데? 사람 많이 내려. 지금 내가 <laughs> 탱 왜 찍은 거야, 나? <laughs> 나 이대로 죽겠는데? 나 지금 뭐 한 거야? 나 힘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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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일단 장전해. 벌써부터 애들끼리 싸우고 있는데? 난리 났는데? 가는 게 맞을까? 가는 게 맞겠지? 어? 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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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내. 이거 맞아? 나 너무 떨려. 홍대 가마, 홍대. 이거 맞아? 근데 서로 못 죽이는데? <laughs> 우리 너무 웃긴데? 저 좀 더 없어. <laughs> 어디 갔어, 근데? 왜 죽일 않아, 얘는? <laughs> 아, 나 너무 당황했어. 나 자기장에 또 죽어. 아, 유비는 자기장이 어렵다. 야, 야, 어, 이거 봐야 돼. 일 킬하기야. <laughs> 근데 일 킬하기 미션이 들어갔는데. 좋아, 일 킬 정도는 할 수 있지. 어! 좋아. 뭔가 빨리 내린 느낌이 있지만 갈 수 있어. 어, 사람 많다. 아, <laughs> 아, 나 일 킬은커녕 아무도 못 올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아. 나 가도 돼? 장전해.
아, 못 맞춰. 아, 일 킬 했다. 근데 저 사람 못 맞췄다. 저거 아닌가? 일 킬은 했는데 큰일 났네. 이 킬이다! 이 킬이다, 얘네. <laughs> 해냄 무서워. 삼 킬이다. <laughs> 다 보시었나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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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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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스쿠터 있으니까 그거 타고 가라고? 스쿠터 못 봤는데? 스쿠터 어디 있어요? 스쿠터가 어디야? 왜 해냄만 못 보지? 다들 봤는데? 아! 봤다! 봤다! 감사합니다. 아, 나 시야가 안 보였어, 여러분. 진짜 나 거짓말 아니라 안 보였어. 아, 어디로 가렸냐, 우리? M. 여기 안으로 쳐들어갑시다. 갑시다. 아, 근데 이거 운전해본 적이 없는데 큰일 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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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운전은 처음이야. <laughs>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 <laughs> 아, 이거 맞잖나? 이거 맞잖나? <laughs> 잠깐만, 나 운전 못하겠어. <laughs> 나 어디가? 아, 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가? 그래, 좋아, 좋아. 기다려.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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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원래 운전이 이러는 거지. 어, 아야야야, 아야야야. 운전 그냥 일 인칭으로 해보라고. 어, 이게 더 어려워요. 이게 더 어려워요. 사람이 왜 없냐라뇨. 해냄의 행운이라고 해주시겠어요? 나 이렇게 운전 못하는 사람은 처음이야. 아야. <laughs> 어찌어찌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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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배달 왔어요. 이거 아니야? <laughs> 배달 왔어요 느낌인데? <laughs> 해냄 배달 갔어.